안녕하세요, 라인입니다. 요즘 핫한 카메라가 있잖아요. 저는 이게 이렇게 핫할 줄 몰랐는데 한번 보니까 알고리즘에 이것만 뜨더라고요. 바로 오즈모포켓 3입니다. 저도 이거를 써봤는데 처음 1, 2 버전은 그렇게 좋은지 몰랐는데 3 버전부터 엄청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자, 언박싱. 자, 일단 다 털었을 때 설명서가 있고요. 이 두 개의 박스가 나옵니다. 종이 박스는 짜잔, 거치대가 들어가 있고요. 뜯으면 필통 같은 파우치를 줍니다. 작아요. 어느 정도의 크기냐면 여기 아이폰 14인데 아이폰 맥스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DJI 로고도 있고요. 한번 열어보면 오즈모 포켓 3가 이렇게 있고요. 삼각대, 마이크, 슈, 충전기, C타입 케이블, 광각 렌즈로 변환할 수 있는 어댑터도 주더라고요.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홀더, 그리고 오즈모 포켓 3 보조 배터리, 그리고 이거는 밑에 4분의 1 나사 홀을 꽂을 수 있는 어댑터, 그리고 작은 삼각대, 요 마이크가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요 마이크랑 그리고 윈드스크린, 그리고 이렇게 15mm로 바꿀 수 있는 렌즈 어댑터도. 요 구성품은 심플하게 되어 있죠. 켜고 끄는 방법은 그냥 화면을 이렇게 돌리시면 얘가 저절로 켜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켜지고, 액션캠보다 조금 더 작은 화면이긴 하지만 이 스크린을 보고 촬영을 할 수가 있죠. 결합은 어떻게 하냐면 요 밑에 있는 어댑터를 가지고 C타입으로 꽂으신 다음에 그냥 가볍게 삼각대를 돌려서 이런 식으로, 잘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15mm 광각 렌즈 그냥 앞에다가 딱 놓으면 이렇게 자석처럼 붙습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15mm 자석을 떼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 마이크도 동봉되어 있는데 이 마이크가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DJI Mic 사용했었을 때 그냥 검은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것보다는 투명색으로 된 게 훨씬 더 이쁜데 한번 마이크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거 녹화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 한번 옷에다가 꼽아가지고 같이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케이지 같은 경우에는 안에 그냥 이렇게 바로 놓을 수도 있고, 요 렌즈 있잖아요. 이 렌즈를 안쪽에 이렇게 넣는 구멍이 있습니다. 뒤에도 자석이 되어 있는데요. 이 안쪽에도 렌즈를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마이크가 카메라 마이크와 액션 마이크로 같이 녹음이 되고 있는데 과연 두 개가 어떤 게 좋을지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시죠. 자, 그러면 제가 이 제품을 한번 써보고 이 제품에 대한 후기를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을 써봤는데요. 생각보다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이 제품에 대한 스펙은 뭐 여러 리뷰를 보셨을 테니 제가 이 제품을 신경을 안 썼던 이유와 써보니까 생각보다 좋은데 라고 생각했던 점 몇 가지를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좋았던 생각 첫 번째가 1인치 센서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뭐 어째서 약간 이런 느낌도 들었었는데, 저는 이미 풀 프레임 카메라가 3대나 있고 크롭 3대, 그리고 액션캠이 3대나 있습니다.
근데 포켓이 1인치로 커진 게 대단한 그런 업그레이드일 수 있지만 저는 더 좋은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이 포켓에 크게 신경을 안 썼습니다. 뭔가 느낌상 요 헤드가 드론 중에 매빅 2S라는 드론에 요 헤드를 떼가지고 뭔가 만든 것 같은 그런 킹리적 가심이 들긴 해서 재고 떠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부분이었고, 두 번째가 배터리인데 카메라나 액션캠 같은 경우에는 따로 배터리를 들고 다닐 수가 있어요. 근데 보조 배터리라고 하기에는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뭐 따로 상시적으로 충전을 할 수 있으면서 돌아다닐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솔직히 얘만 이렇게 들고 다니기에는 액정에 손이 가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들고 다니면서 여분의 배터리가 있으면 좋은데 배터리를 다 소진을 하면 그냥 이거 채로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터리 관리가 아쉽더라고요. 저는 액션캠이 3개나 있어요. 보통 액션캠을 사용할 때는 거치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오즈모 포켓처럼 이런 짐벌이 필요한 촬영은 거의 없더라고요. 저는 짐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돈을 더 주고 얘를 살 필요성을 못 느끼겠더라고요. 금액적인 부분인데 오즈모 포켓의 메리트는 짐벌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사실 액션캠도 stabilizer 키시면 짐벌처럼 잘 들고 다닐 수 있는데 얘가 조금 더 부드러운 무빙을 보여줄 수 있는 제품이죠. 저는 어차피 짐벌이 있으니까 짐벌에 두 번 투자할 이유가 없죠. 콤보로 구매를 하시면 한 83만원 되는데 저는 카메라가 있고 짐벌만 사면 되는데 짐벌은 그 RS3가 60만원대거든요. 포켓까지 사는 거는 좀 사치라는 생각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업적으로 메인 캠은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1인치 센서라고 하지만 저는 카메라로 먹고 사는 직업이다 보니까 조그만한 카메라로 이렇게 찍고 있으면 클라이언트가 보기에는 좀 아쉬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퀄리티 차이는 많이는 안 나겠지만 그래도 보여주는 거나 퍼포먼스적으로는 오즈모 포켓3는 살짝 좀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처음 카메라를 입문하신 분들은 카메라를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카메라의 노출의 3요소라고 있잖아요. 노출을 조절해 가면서 이미지를 찍으면서 그 영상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지고 카메라 조작 능력이 상승할 텐데, 포켓에서도 매뉴얼 기능이 있지만 거의 자동으로 찍기 때문에 mechanical적인 능력을 습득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반 미러리스 카메라와 이 오즈모 포켓은 다르기 때문에 이 이후에 미러리스 카메라로 업그레이드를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추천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자, 이렇게 안 좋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해당되는 내용이었고, 요 포켓을 사야 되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1인 촬영자인데요. 1인 콘텐츠를 찍는데 누군가는 저를 찍어줄 수가 없고 누군가를 부르자니 금전적인 여유가 안 되니까 안에 트래킹 기능이 있어서 화면이 내 얼굴을 따라서 팔로우를 합니다. 요리 콘텐츠나 혼자서 말하는 그런 책 리뷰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조금만 움직여도 화면에 프레임 아웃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얼굴을 쫓아가니까 계속 가운데를 지정해서 쫓아갈 수가 있어서 혼자서 촬영을 하신다 하시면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제가 아까 단점으로도 말씀드렸는데 첫 카메라이신 분들한테는 되게 적합한 카메라예요. 아까는 카메라를 배우고 싶은 사람들을 타겟으로 생각했었을 때는 별로라고 생각을 했지만 카메라로 찍는 것보다 카메라로 담는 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떻게든 담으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것만 있으면 뭐든 다 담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화각도 넓고 기능도 좋고 소프트 스킨도 가능하고 휴대성도 좋으니까 어디서든 촬영할 수 있고 추가적인 장비를 구매 안 하셔도 충분히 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브이로그용. 오즈모포켓 1과 2를 썼었을 때도 브이로그 컨텐츠를 할 때 이 포켓을 썼었는데 확실히 타겟은 브이로그인 것 같습니다. 이걸로 뭐 시네마틱한 영상이거나 뭐 depth감 있는 그런 영상을 보여준 영상은 못 봤거든요. ZV 시리즈도 있고 여러 카메라도 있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장시간 촬영인데 이게 상업적으로도 허용이 된다면 장시간 짐벌을 들기에는 정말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짐벌보다 몇십 배 가벼우니까 팔로우 하는 부분이나 오래 들고 있어도 피로감이 굉장히 적더라고요. 클라이언트가 없는 현장이나 서로 간에 조율이 되어 있는 현장에서 짐벌 대용으로 쓰면은 체력적인 부분이 많이 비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정도가 제가 포켓을 써보고 장점과 단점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저처럼 카메라가 기존에 있으시다면 구매하시는데 좀 고민을 가질 수가 있겠지만, 만약에 카메라가 없다, 근데 살 계획이다, 유튜브고 브이로그용이다, 그러면은 이 포켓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포켓3가 화질도 좋고 저조도에서 액션캠보다 훨씬 더 노이즈가 억제가 잘 되고 소프트웨어가 미쳤으니까 충분히 구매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까지 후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